여형사가 있고 왜 꼭 이제 뭐 뭔가 원칙대로 수사하다가 꼭 반장님 같은 분이 막 야 대충 해 뭐 하다가 뭐 이렇게 원칙대로 하려고 그러면은 꼭 반장님 대사 같은 거 아유 저 꼰대 막 아니, 아 꼰대가 아니라 저 꼴통 막 이러고 막 제가 여자라서 그러는 거예요 막 이런 그런 거 뭐 한번 꼭 들어가고 막 그런 거 좀 이렇게 너무 일단은 오글거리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직접 뵀던 좀 베테랑 형사분들이 취재를 하면서 보니까 되게 좀 존경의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너무 이렇게 얄팍하게 좀 어떤 대중문화에서 나오는 대로 좀 그런 클리셰를 쓰고 싶지 않았다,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. 한편으로는 이 피의자들이 대부분 제 세대이거든요. 참고인들이 70년대 중반생들인데, 이 말하자면 이제 뭐 화이트 칼라의 약간 먹물들인 셈이고, 이 대척점에 있는 게 주인공 딱 90년생 형사인데, 그 둘이 이제 대결을 할 때, 어떤 심리적인 대결을 할 때 그 선배 형사분들이 이 주인공 형사를 어떤 많이 이제 가이드를 해주고 길을 좀 알려주고 이런 것도 묘사하고 싶었습니다.